왜 이 이야기를 지금 우리에게 해야 할까? 언니, 제가 너무 좋아서 그 사람 집 청소도 해주고 명절 선물도 챙겨줬거든요. 그런데요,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어요. 저만 애쓰는 느낌 너무 서글퍼요. 그 사람을 사랑한 죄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왜 나는 점점 사라졌을까요? 좋아하는 마음이 죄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왜 자꾸 나만 초라해지는 걸까요? 이야기를 들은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우리는 나이를 먹고 세월을 지나면서 분별력도 생기고 인생의 우선순위도 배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사랑 앞에서는 또 다시 나를 잃는 선택을 하곤 하죠. 특히 중년 이후의 사랑은 단순한 설렘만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상처를 안고 있기에 조심스럽고 공허함을 메우고 싶기에 애틋하고 또 마지막 기회처럼 절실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상대에게 더 많이 주려 하고 더 많이 이해하려 하고 더 오래 붙잡고 있으려는 마음이 강해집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나를 놓치게 된다면 그 사랑은 결국 상처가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바로 그 지점에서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해요. 중년의 사랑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 아무리 좋아하는 남자라도 절대 해주지 말아야 할 행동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것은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의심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사랑하기 위해 스스로를 지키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더 이상 애쓰는 사람으로만 남지 않도록, 당신이 더 이상 연애 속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지금 당신에게 질문 하나 던질게요. 당신은 그 사람과 사랑하고 있나요? 아니면 헌신하고 있나요? 그 둘은 비슷해 보이지만 삶의 결과는 아주 다르게 흘러갑니다. 혹시 사랑을 할수록 더 지치고 외로워지지 않으셨나요? 누군가를 만났지만 오히려 혼자라는 느낌이 더 짙어지지 않았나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아주 중요한 경계에 서 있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그 경계에서 다시 나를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 존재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당신은 연인이지 엄마가 아닙니다. 밥은 먹었는지, 빨래는 했는지, 월급은 나왔는지, 이번 주말에는 어떤 일정을 잡았는지, 그의 일상을 당신이 더 잘 알고 있다면 잠시 멈춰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애인을 사랑하고 있는 걸까? 아들을 챙기고 있는 걸까? 이런 혼동은 생각보다 쉽게 일어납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은 관계 안에서 헌신하고 돌보는 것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을 챙기는 것과 그 사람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것 사이의 경계를 쉽게 놓치곤 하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역할 혼동이라고 부릅니다. 파트너 관계에서 감정적 실질적 돌봄이 한쪽으로 과도하게 쏠리게 되면 상대는 스스로 해야 할 몫을 당신에게 기대하게 되고 그 기대는 곧 권리가 됩니다. 넌 원래 잘 챙겨주잖아. 이런 거, 너 없이는 내가 잘 못하잖아. 이 말들이 처음엔 고마운 인정처럼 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결국 당신을 애인이 아닌 엄마나 비서처럼 대하게 만들죠. 이런 구조가 계속되면 상대방은 성장하지 않습니다. 감정적으로도 생활적으로도 그는 의존자가 되고 당신은 지원자가 됩니다. 그리고 결국 사랑은 균형을 잃고 무너지게 되죠. 당신에게 물어볼게요. 혹시 지금 그의 하루가 당신에게 달려있지 않나요? 그의 식사, 스케줄, 기분까지 당신이 관리하고 있다면 그것은 연애가 아니라 돌봄입니다. 한 중년 여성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녀는 오십이 세에 연애를 시작했어요. 전 남편과의 이혼 후 오랜 시간 혼자 지내다 만난 상대는 자신보다 다섯 살 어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무척 따뜻했고 항상 누나 없이는 안 되라는 말을 자주 했죠. 처음엔 그 말이 어찌나 설레고 위로가 되던지요. 그런데 육 개월쯤 지나면서부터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그는 집안일을 거의 하지 않았고 그녀가 와야만 집이 정리됐고 병원 예약도 항상 그녀 몫이었죠. 어느 날 그녀는 퇴근 후 피곤한 몸을 이끌고 그 사람의 집에 가서 빨래를 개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나는 지금 이 사람을 사랑하고 있는 게 맞나? 아니면 그저 챙겨야 할 숙제를 하는 걸까? 그리고 그날 밤 그녀는 처음으로 휴대폰을 뒤로 밀어두고 자기 방에서 혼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렇게 낯설게 혼자 있는 시간이 흐른 뒤 이런 문장이 마음속에 떠올랐다고 해요. 나는 사랑을 하고 싶은데 지금은 보호자를 하고 있구나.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상대방의 삶에 당신이 과도하게 개입하고 있지는 않은지 자각해야 합니다. 그의 건강, 경제, 생활 전반을 챙기면서 나 없으면 안 된다는 생각에 뿌듯함을 느낀 적이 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통제를 통한 안정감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립을 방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사람이 혼자서 처리할 수 있는 일을 도맡아 해결해주는 건 도움이 아니라 성장 방해입니다. 그가 직접 일정을 정하고 필요한 물건을 사고 자신의 감정을 관리할 수 있도록 공간을 주세요. 그것이 진짜 파트너의 역할입니다. 사랑은 돌봄이지만 대신 살아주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애정과 책임 사이의 균형을 지키는 것이 중년의 사랑을 건강하게 이어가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이쯤에서 정리해 볼게요. 잘못된 돌봄형 사랑은 그의 일정을 대신 정해주고 그의 감정을 먼저 읽으며 그의 집안일까지 도맡는 관계입니다. 반면 건강한 파트너형 사랑은 그가 스스로 일정도 감정도 책임지며 당신은 그 곁에서 함께 조율하고 나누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사랑은 그 사람을 위해 내가 사라지는 일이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 나를 더 뚜렷이 드러내는 일입니다. 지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말 한마디가 다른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해와 희생의 경계를 넘어서는 두 번째 진실을 함께 나눠볼게요. 당신의 연애가 당신을 지우지 않도록. 이해만 하는 사랑은 나를 지웁니다. 그 사람도 사정이 있을 거야. 나만 좀 더 이해하면 괜찮아질 거야. 이런 말 당신도 몇 번이나 스스로에게 되뇌었을 거예요. 마음에 걸리긴 해도 그의 말투가 차가워도 연락이 없어도 늘 먼저 이해하고 참아낸 건 당신이었죠. 하지만 묻고 싶어요. 그렇게 계속 이해만 했을 때 당신은 정말 괜찮으셨나요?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많은 여성들이 이해하는 사람이 되는데 익숙해집니다. 상대가 바쁘다고 하면 기다려주고 기분이 안 좋다 하면 다가가지 않고 아무런 설명도 없이 며칠간 연락이 없었는데도 무슨 일이 있었겠지라며 스스로를 다독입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그런 순간이 반복되면 어느샌가 내 마음은 점점 뒤로 밀려나게 돼요. 나도 서운하고 나도 외롭고 나도 기대고 싶은데 그 마음은 자꾸 뒤로 미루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내 감정이 뭔지도 잘 모르겠고 말해봐야 소용없다는 생각만 남게 됩니다. 한 여성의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오십 대 중반의 B씨는 재혼을 고민하던 시기에 한 남성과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은 처음엔 다정했지만 몇 달 지나자 약속도 잘 지키지 않고 감정 기복이 심했습니다. B씨는 그가 과거에 힘든 일을 겪었다는 말을 듣고는 매번 이해하려 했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B씨가 오랜만에 용기 내어 요즘 너무 외로워라고 말했더니 남자는 짜증을 내며 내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서 그래 라고 말했죠. B씨는 그날 밤 침대에 앉아 이렇게 중얼거렸다고 해요. 나는 언제부터 이 관계에서 나를 꺼내두고 살아왔을까? 우리는 종종 상대의 감정을 받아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감정을 받아주기 위해 내 감정을 꺼내두는 순간 그 관계는 이미 평등하지 않습니다. 잠깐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은 당신의 감정을 얼마나 들어주고 있나요? 당신의 하루, 피곤함, 서운함, 외로움에 얼마나 귀 기울이고 있나요? 만약 당신만이 이해하는 사람으로 남아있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당신 혼자 감정을 떠안고 있는 관계입니다. 한쪽이 무조건 참고 이해해야 하는 사랑은 결국 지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까지 참게 되었을까? 그 답은 두려움일 수 있습니다. 다시 혼자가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상처를 또 겪을까봐 걱정되는 마음, 지금까지의 시간이 헛될까봐 버티는 마음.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그 사람을 이해하느라 당신 자신을 잃어버려선 안 됩니다. 사랑은 감정을 나누는 것이지 감정을 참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 말해보세요. 나도 이해받고 싶어. 나도 그냥 사랑받고 싶어. 그 말에 상대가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다시 생각해봐야 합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외로움은 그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당신의 감정을 함께 나눌 사람이 없어서 생긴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그런 외로움 속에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그래요. 그 짧은 문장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진짜 사랑은 이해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진짜 사랑은 나의 감정을 지워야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희생이라는 이름 아래 우리가 넘지 말아야 할 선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그 사랑이 당신을 아프게 만들기 전에 당신을 지킬 수 있도록. 사랑이 내 삶의 중심이 되면 나는 어디에 있나요? 그 사람과 있으면 좋긴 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내 시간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이 말 한 번쯤 해보셨거나 마음속에 담아두신 적 있지 않나요? 사랑을 시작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상대에게 시간을 내고 마음을 쓰고 계획을 맞춰가게 됩니다. 이건 아주 자연스럽고 예쁜 일이에요. 문제는 그 조율이 점점 맞춰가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는 것이 될 때 생깁니다. 하나씩 사라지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던 일, 내가 만나던 사람, 내가 혼자 보내던 고요한 시간 모두 그 사람과의 시간을 위해 접어두는 거죠. 처음엔 함께 있고 싶어서였지만 나중에는 그래야 관계가 유지되니까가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어느 순간 거울을 보며 묻게 됩니다. 나는 요즘 나답게 살고 있나? 예전에는 친구들과 수다 떠는 시간이 그렇게 웃기고 재밌었는데 요즘은 그 모임조차 미안, 이번에도 패스할게로 넘기게 되죠. 내 일상이 점점 그의 스케줄에 맞춰지고 내 리듬은 자꾸 무너지고 그렇게 나는 내가 아닌 사람이 되어가요. 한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지씨는 오십 대 후반 퇴직 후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자신만의 즐거움을 찾았다고 느끼던 어느 날 소개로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는 그녀가 그림을 그리는 시간마다 전화를 걸었고 만나자고 했고 너한테 그림보다 내가 우선 아닌가? 라고 물었습니다. 그녀는 그림을 잠시 멈췄고 화실도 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그는 떠났습니다. 그녀는 말했어요. 내가 그림을 다시 시작하기까지 일 년이 넘게 걸렸어요. 그리고 그동안 나는 나를 놓고 살았던 걸 알게 됐어요. 사랑이 인생의 일부가 아니라 전부가 되어버리면 우리는 그 사랑이 흔들릴 때 함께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은 인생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함께 걷는 사람이지 내 삶을 대신 살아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나도 누군가의 삶을 위해 내 삶을 희생하며 살 이유는 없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하루가 그 사람의 일정에 맞춰져 있다면, 혹시 나중에 시간이 생기면 다시 하려고 미뤄둔 게 많다면 잠시 멈춰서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나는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살고 있는 걸까? 사랑은 조율이 필요하지만 내 삶이 사라지는 게 되어선 안 됩니다. 내가 좋아했던 취미, 나만의 루틴, 친구들과의 수다, 나 혼자만의 여유, 그 모든 것들이 당신을 당신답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삶의 조각들이에요. 사랑은 그 조각들 위에 덧그려지는 따뜻한 색이어야지 그것들을 덮어버리는 그림자가 되어선 안 돼요. 혹시 지금 그런 경험을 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나도 요즘 그런 생각해요. 그 짧은 고백이 누군가에게는 지금의 나를 붙잡을 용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사랑을 하더라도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이어야 합니다. 나를 잃지 않는 사랑, 그게 진짜 사랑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상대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어떻게 내가 다 떠안는 구조가 되어버리는지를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사랑이 짐이 되지 않도록 같이 배워가요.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이 나를 짓누를 때 그 사람 정말 많이 힘들었대요. 이혼도 했고 부모님 병간호도 했고 자식 문제도 크고 그래서 제가 좀 도와주고 싶었어요. 도와주고 싶은 마음, 그건 참 따뜻하고 귀한 마음입니다. 사람 사이의 사랑은 결국 서로가 서로의 짐을 조금씩 나눠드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그 짐을 혼자 다 들어버리게 되는 순간 그 마음은 무거운 짐이 되고 결국엔 당신을 짓누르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괜찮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어라고 생각하죠. 그가 힘들어하는 모습이 안쓰럽고 도움이 되고 싶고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이 크니까요. 그래서 한 번 대신 처리해주고 한 번은 감싸주고 또 한 번은 기다려주고 그러다 보면 그 사람은 점점 편안해지고 반대로 나는 점점 지쳐갑니다. 문제는 그 사람이 고마워하느냐가 아니에요. 더 무서운 건 그 사람이 그걸 당연하게 여기게 되는 순간입니다. 한 여성의 이야기예요. D씨는 상대가 전 직장에서 부당하게 해고당한 뒤 자신감을 잃었다는 걸 알고 그를 위해 매주 좋은 일자리를 찾아서 링크를 보내주고 이력서를 같이 작성해주고 면접 연습까지 도와줬어요. 심지어 생활비도 몇 번 도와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는 점점 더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됐고 결국엔 넌 참 잘나서 좋겠다는 말만 남기고 관계에서 멀어졌다고 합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처음엔 내가 그를 일으켜 세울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나중엔 내가 바닥에 누운 느낌이었어요. 사랑은 도와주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게 나를 문 떠안는 것이 되면 그건 더 이상 사랑이 아닙니다. 그건 책임감과 죄책감이 뒤섞인 무거운 감정이에요. 혹시 지금 당신도 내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서 계속 참아내고 있진 않나요? 혹시 그 사람의 고단한 삶을 대신 메워주며 내 삶은 점점 희미해지고 있진 않나요? 사랑은 함께 서는 것이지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을 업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기대는 건 좋지만 기대기만 하고 있는 사람을 떠매고 가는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잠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만약 당신이 무너졌을 때 그 사람이 당신을 다시 일으켜줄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이 말없이 당신의 손을 잡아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인가요? 사랑 안에서 나눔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나눔이 내가 다 감당해야만 하는 무게로 느껴진다면 그것은 당신이 멈춰야 할 신호일 수 있어요. 지금 너무 지쳐 있다면, 지금 너무 무겁게 느껴진다면 이 영상이 당신에게 말해주고 싶어요. 당신이 떠안고 있는 모든 무게, 사랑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누군가를 돕는 마음이 나를 지치게 만들기 전에 그 마음을 나에게도 조금은 나눠주세요. 그리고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그런 관계 속에 있었어요. 그 짧은 말이 지금 혼자 견디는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될지 몰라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자꾸만 참게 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그 참음이 사랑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걸 함께 생각해 봐요. 이제는 참는 걸 멈출 때입니다. 그래도 좋은 면이 많잖아. 이 정도는 다들 참고 살아가는 거 아닐까? 이런 말로 스스로를 달래본 적 있으시죠? 속상한 마음을 꾹꾹 눌러 담고 괜찮아, 이 정도쯤은 하며 넘긴 날들이 얼마나 많으셨나요? 그렇게 쌓인 감정은 사라지지 않아요. 조용히, 아주 천천히 마음 한켠을 갉아먹습니다. 왜 우리는 그렇게 자꾸만 참게 될까요? 그 시작은 두려움일지도 몰라요. 이 말을 꺼냈다가 그 사람이 나를 떠나면 어쩌지? 이걸 문제 삼으면 괜한 갈등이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는 침묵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침묵은 없던 일이 아닙니다. 말하지 않았을 뿐 마음에는 상처가 남고 서운함은 차곡차곡 쌓여만 갑니다. 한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오십 대 중반의 이 씨는 파트너와의 갈등을 마주할 때마다 참았습니다. 이 나이에 또 싸우고 싶진 않다며 자신을 자꾸 낮췄고 불편한 감정은 표현조차 하지 않았죠. 하지만 그 사람은 점점 무심해졌고 어느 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넌 원래 이런 건 그냥 넘어가잖아. 그날 밤 이 씨는 울먹이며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그냥 참고 있었던 건데 그 사람은 내가 괜찮은 줄 알았대요. 그래요. 우리가 참는 동안 상대는 우리가 괜찮아서 그러는 줄 압니다. 그게 더 슬픈 일이에요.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것. 한 번 참으면 그 다음에는 더 많이 참게 됩니다. 참는 게 익숙해지면 표현은 어색해지고 결국 관계는 말 없는 외로움만 남게 됩니다. 이제는 생각해 보세요. 나는 왜 참는 걸 선택했을까? 그게 정말 현명한 사랑이었는지, 아니면 깨질까봐, 혼자 될까봐 두려워한 결과는 아니었는지요. 사랑 안에서 나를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내 마음을 말하는 용기입니다. 서운한 감정은 말로 풀어야 하고 외로운 감정은 함께 나눠야 합니다. 그 감정을 함께 받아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게 진짜 사랑입니다. 혹시 지금 말하지 못하고 꾹 눌러둔 감정이 있으신가요? 나도 말 못한 게 있어요. 그 고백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누군가에겐 나도 괜찮구나 하고 고개 들게 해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사랑은 나를 줄이고 눌러가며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솔직하게 드러내며 함께 걷는 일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작은 클릭 하나가 또 다른 누군가의 마음을 지켜줄 수 있어요. 그리고 영상이 끝난 지금 당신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에게 공유해주세요. 그 사람이 오늘 자신을 더 아껴줄 수 있도록 이 영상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 안에서 내가 더 작아지지 않도록 지금 다시 나를 선택하세요.